영어 강의 선택의 오염 그리고 선택에 대한 책임. 영어 학습이라는 거대한 바다, 진실을 찾아가는 항해의 길이죠. 영어 학습은 끝없이 펼쳐진 바다를 항해하는 것과 같습니다. 이 바다에는 수많은 정보가 떠다닙니다. 어떤 정보는 진실된 등대처럼 길을 밝혀주지만 어떤 정보는 학습을 방해하는 안개나 암초처럼 존재합니다. 우리가 영어 학습에 있어 진실을 추구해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영어 원어민의 발음을 반무의식적으로 이해하는 법, 그리고 영어의 핵심 원리를 자연스럽게 이해하는 법 등 진실된 학습법을 찾아가는 것이 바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기회이죠. 이러한 지식은 단순히 아는 것을 넘어 실제 영어 실력 향상에 직접적으로 유용한 도구가 되죠. 거짓된 방법으로 시간을 낭비하는 것보다 훨씬 효율적이겠죠. 당연히. 하지만 동시에 우리에게도 책임이 있습니다. 바로 잘못된 학습 정보라는 오염 물질로 이 바다를 오염시키지는 않는지를 생각해야 돼요. 예를 들어 이 방법만 쓰면 일주일 만에 영어 회화 정복, 영어 구동사를 몰라서 영어 회화가 안 됐다, 영어는 패턴이다, 이런 것들, 이와 같은 검증되지 않은 정보나 또는 비효율적인 암기법을 맹목적으로 따라하고 주변에 퍼뜨리는 행위가 바로 그렇습니다. 마치 자동차 한 대가 뿜어내는 배기가스가 미비해 보여도 모두가 그렇게 한다면 엄청난 대기 오염을 일으키는 것이죠. 개개인의 잘못된 영어학습법은 무비판적으로 받아들이고 공유하면 우리 주변의 영어학습 환경 전체가 오염되겠죠. 사람들은 비효율적인 방법론에 매달리게 되고 결국 영어는 안 되고 해도 안 된다라는 좌절감만 쌓이게 됩니다. 바로 우리가 지금까지 해왔던 영어 기법은 다 여기에 속한다고 봐도 과언이 아니죠. 따라서 우리는 지적훈련, intellectual discipline과 인지적 언어적 literacy, 바로 인지적으로 또는 언어적으로 읽고 쓸 수 있는 능력, 구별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춰야 합니다. 단순히 좋아요를 누르기 전에 이 학습법이 정말 효과가 있을까? 라고 한 번 더 의심해야 돼요. 출처를 확인해 보세요. 그 방법의 논리적인 근거를 또 따져봐야 됩니다. 과연 출처가 있는가? 대부분 출처가 없죠. 출처라고 해봐야 유튜버, 개인의 경험일 겁니다. 아니면 그냥 어느 대학교 교수 한 명 또는 연구 결과 한 개, 뭐 이런 것을 근거로 한다면 그 출처를 의심해 봐야 돼요. 세상에는 수많은 그러한 연구 자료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인간의 의식에 관한 이론이라고 하죠. 의식은 어디에서 나오나? 이 이론은 300개가 넘습니다. 그 말은 뭐죠? 모른다는 얘기예요. 300개라는 얘기죠. 여러분 알다시피 뉴턴 역학이 300개는 아니죠. 딱 하나입니다. 이와 같이 세상은 한 단계씩 다 밟아서 올라가는데 아직 모르는 단계일수록 이론들이 난무하고 그리고 핵심적인 어떤 독출적인 그러한 분이 나오지 않죠. 뉴턴, 아인슈타인 같은. 언어학계에서는 노암 촘스키가 있습니다. 그런 것이 아니라면 반드시 그것은 단지 하나의 갖가지, 격가지일 뿐입니다. 자, 올바른 학습법을 분류하고 검증된 지식을 공유하는 것이야말로 우리 모두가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가야 하는 길입니다. 결국 진실된 영어 학습의, 좋은 영어 학습의 길을 찾는 것은 개인의 노력이지만 그 길을 깨끗하게 유지하는 것은 우리 모두의 공동 책임인 것이죠. 아직도 문법으로 영어를 접근하는 그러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바로 그런 분들이 영어를, 시장을, 영어학습법을 오염시키는 분이죠. 15세기에는, 16세기에는 또 19세기에는 그럴 수 있었다 쳐도 지금 시대는 양자역학의 시대지 그 이전에 아리스토텔레스의 시대는 아닙니다. 자, if truth, 만약에 진실이 what we must seek, 우리가 seek, 우리가 찾아야 하는 것이라면 we both opportunity, 우리는 기회도 responsibility, 책임도 동시에 갖고 있다. We have opportunities, 기회라는 건 discover factors, 팩트를 찾아낼 기회가 있죠. The virtue of being truth, 진실이 되는 거, 팩트가 되는 거죠. 진실되게 되는 거. 그 덕에 be likely useful, 그 팩트는 유용할 수 있죠. 아니, 확실히 더 useful, 유용합니다. Falsehood, 거짓보다 유용하죠, 확실히. We have a responsibility. 그리고 우리 또 책임이 있습니다. Not to pollute, 오염시키지 않을. Infosphere, information과 sphere라는 공간이 합쳐진 거죠. 그래서 정보계, 정보권이라고 하면 돼요. 대기권처럼 정보권이라는 상징적인 거죠. 하여튼 정보권, 정보의 어떤 공간을 오염시키지 않는 겁니다. Falsehood, 거짓으로. Hot air, 뜨거운 공기, 허풍이 허풍.
This require a form of cognitive. 자, 이러한 것이 어떤 형태의 인지적 linguistic, 언어적 literacy, 읽고 쓰는 능력을 필요로 하죠. 결국 그런 능력이 필요하죠. Awareness of how, 어떻게 language가 work on mind, 정신세계에 작동하는지, 그리고 social interaction, 상호작용에 작동하는지를 아는 거. And 그리고 require intellectual discipline, 지적 훈련이 필요합니다. 여러분들은 아무 생각 없이 때로는 아, 이게 좋아라고 생각할지 모르죠. 그럴 수 있습니다. 충분히. 그러나 그것이 상대한테 영어 시장에 부정적 영향을 미치고 있어요. 그게 바로 우리나라의 영어 강의에 왜 문법 강의가 많은지를 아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원하고 여러분들이 분별할 수 있는 힘이 없을수록 문법 강의는 더 판해질 겁니다. 그리고 이들이 더 힘이 실리게 되고 이들의 목소리가 더 커질 수밖에 없죠. When we unthinkingly, 우리 생각하지도 못하면서 생각지도 못하게 boost signal, some misinformation, 잘못된 정보의 시그널을 부추길 때, 생각하지도 않고 부추기게 될 때, even just, 심지어 like a posting, a post에다가 좋아요 표시를 함으로써 단지 we fact check, fact check가 되지 않았죠. 그냥 느낌일 뿐이에요. 느낌상의 느낌으로 좋아요 표시를 했을 때 이게 바로 잘못된 정보의 시그널을 boost, 촉진시키는 그 결과가 되겠죠. 그랬을 때 the effect, 그 결과는 like burning fossil fuel, 화석연료를 우리의 차에다 태우는 것과 같다. Individual, 개개인으로선 we produce emission, 우리가 화석연료를 태우면 배기가스를 뽑아내겠죠. emission, 배기가스를 뽑아냈을 때 we feel our singular, 우리의 단 하나의 contribution to the problem, 그 문제에 대한 기여, 그것은 make a difference, 하나의 어떤 기여만으로는 차이를 만들어내지 않죠. Large context, 전체 상황에서. 그러나 of course, 확실히 would make difference, 차이를 만들어낼 거예요. 만약에 단지 우리가 collectively, 단지 집단적으로 하면은 그렇게 된다는 거죠. In the same way, 같은 방식으로 say legal scholar, 법률학자 일리아 소미닌 이렇게 말합니다. Widespread public ignorance, 폭넓게 퍼져 있는 대중의 무지는 결국 a type of, 일종의 오염이다. Infect political system, 정치 시스템에 영향을 미치는 오염이다라는 거죠. 그게 누굴까요? 바로 나치즘이죠.
유대인만 700만 명 죽였고 그걸 뛰어넘어서 전 세계 인구 따지면 1000만이 넘는 인구를 죽였던 나치즘. 지금 신나치라고, 네오나치라고 하죠. 신나치즘이 실제 있습니다. 나치즘이죠. 찌즘. 자, 이 신나치즘 역시 대중적 무지에서 시작되는 거죠. 어떻든 간에 우리가 사람을 죽인다라는 거 또는 죽이겠다고 하는 것도 마찬가지죠. 이런 것들은 우리는 당연히 인정할 수 없는 게 공통의 우리의 가치죠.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윤석열을 지지하는 이번에 사람들을 죽이려고 했죠. 했습니다. 죽이려고 실제로. 죽이려고 했던 그러한 자료를 보면 죽이려고 했다는 거로 의심이 돼요. 확실하게. 그럼 사람을 죽이는 것을 동조한다면 이게 신나치즘과 무슨 차이가 있겠는가? 당연히 같은 경향이라 봐야겠죠. 우린 대중의 무지는 정치로 오염시키는 거예요. 어떤 경우도 이거는 용납이 될 수 없습니다. 나치즘은요. 그 나치즘과 윤석열은 어떤 관계냐? 사람을 죽이는 정치를 하고 있다는 게 문제죠. 그런데 제가 우연하게 대학 교수, 철학을 전공한 교수가 윤석열을 지지하는 걸 보고 아, 철학이 과연 사람을 사고를 깊이 하는 것인가? 아니면 철학은 단지 아무 의미 없는 것인가? 여러 가지 생각을 하게 돼요. 물론 과학자 같은 경우는 어떤 겁니까? 과학자는 자연에 관한 연구를 하죠. 자연은 도덕이 없어요. 옳고 그름이 없어요. 그냥 그런 거예요. 비가 오면 땅이 젖는다. 이거는 뭐 도덕이 아니죠. 그래서 과학자가 때로는 윤석열을 지지하거나 나치즘을 지지한다면 과학자니까 자연을 아니까 여기서 이런 결과 나왔다고 연결해 볼 수는 없잖아요. 자연은 아무 도덕이 없으니까. 근데 그렇게 철학이라는 건 인간의 삶에 관한 이야기인데 철학을 배워도 자신의 어떠한 것은 변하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고유한 뭔가 있다 그러면 이건 참 철학이 왜 존재하는 걸까 의심스러운 부분이잖아요. 이런 생각이 들긴 합니다. 철학은 결국에 자신을 버리는 것은 아니고 자신이 가지고 있는 것을 좀 더 깊이 사고해서 세상을 발전시키는 사람이 있는 반면 자신의 나쁜, 자신의 고집이라 말할까요? 자신의 잘못된 성향을 그대로 가지고 그대로 머무르고 있는 그렇다면 철학을 배운다는 건 어떤 의미일까? 변화가 없다는 얘기예요. 한마디로 따지면. 그러나 필요합니다. 철학을 통해서 자신을 깊이 성찰하고 세상을 발전시킨 사람들이 분명히 있기 때문이죠. 그러나 철학을 배워도 그 자리에 머물고 있는 사람도 동시에 있다는 겁니다. 그렇죠? 나치즘이라는 게 정말 나쁜 거인데 알면서도 그대로 머물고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과 우리는 같이 살아야 돼요. 그게 우리에게 주어진 어찌 보면 운명이죠. 개개인이 읽고 쓰는 능력, 그리고 읽고 쓰는 능력이라는 건 시험 문제 맞추는 거 아닙니다. 당연히 기본 common sense가 돼 있죠. 상식이라는 거. Common이 뭐야? 공통된. 센스가 뭐죠? 감각이에요. 오감할 때 감각이에요. 우리가 본능적으로 느끼는 거죠. 지나가다 어떤 어린아이가 있어요. 꼬마아이가. 5살 아이야. 근데 20살 먹은 놈이 어른이 얘를 막 때려. 어? 길거리 지나가다가 막 때려버려. 그럼 여러분들 공통된 감각은 뭐죠? 이 사람이 나쁜 놈이죠. 애를 막 때려가지고 막 피 흘리게 만들어. 그럼 뭐예요? 이 사람이 나쁜 거죠. 이건 공통된 감각이에요. 자, 대통령이라는 자가 또는 총통이라는 히틀러가 사람들을 잡아다가 정화시킨대요. 그리고 사람들을 죽여요. 또 죽이겠다고 해요. 고문해요. 이런 거를 정당화시킨다? 이거 똑같은 거예요. 20대가 3살 먹은 아이, 힘없는 아이를 패는 걸 보면서 그 사람을 지지한다면 이 사람 뭐가 없는 겁니까? 철학자도 아닌 거예요. Common sense가 없는 거예요. 철학을 배워도 아무 의미 없는 거예요. 쓰레기죠. 쓰레기 안에 쓰레기를 집어넣었다. 쓰레기통에 쓰레기를 집어넣으면 쓰레기죠. 쓰레기통에 금을 넣어도 쓰레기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중요한 것은 그 담을 통이죠. 담이 쓰레기통이면 어떤 거가 들어가도 다 쓰레기통이 아닌가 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 철학자의 이야기를 듣고 끔찍했던 그런 이야기가 갑자기 떠오르네요. 자, 그렇게 해서 우리가 영어도 마찬가지라 볼 수 있어요. 아무리 이렇게 얘기해도 자신의 그런 것을 꺾질 않죠. 이유는 뭘까요? 자신이 오염됐다고 생각하지 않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상하게도 쿠데타 세력은 자신들이 옳다고 신뢰하고 있어요. 믿을 신자죠. 사람을 죽여도 괜찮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이걸 만약에 상식이 아니라고 한다면 우리는 상대를 다 죽여야 돼요. 말이 안 되는 얘기죠. 이렇게 우리가 common sense가 필요하다. 영어도 common sense가 필요해요. 여러분 영어 학습에 생각을 해보시면 알겠지만은 언어가 어떻게 습득이 되는지를 아주 기본 기본 베이스에서 보시면 상식이죠. 어떤 경우도 암기로 학습을 할 수는 없어요. 언어는 무한대이기 때문에 그 변화되는 모든 것들을 다 암기한다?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런 표현들을 우리가 알고 그냥 기본적으로 몇 가지 외워서 암기해서 표현하는 건 언어가 아니에요. 그것은 앵무새에 지나지 않고 그 앵무새를 우리는 영어 잘한다고 생각할 수도 있죠. 그러나 그것은 그냥 앵무새일 뿐이다. 영어는 뭐다? 언어다. 언어는 뭐다? 학습으로 되는 게 아니다. 감각에 가깝다.